3절입니다. ὅτι κατὰ ἀποκάλυψιν ἐγνώρισθέ μοι τὸ μυστήριον, καθὼς προδιεγράφησα ἐν ὀλίγῳ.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. 바울의 사도적 직무에서 그에게 주어진 특별한 은혜는 그 비밀이 바울에게 알려졌다는 사실입니다. 바울의 이러한 특별한 임무 수행은 3절에서 12절에 걸쳐서 길게 서술되고 있습니다. 그중 3에서 6절이 그리스도의 비밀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. 에베소서에서 이 비밀의 개념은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유대교 묵시문학에서는 종말의 역사 안에서 실현되는 하나님의 뜻을 의미하고요. 쿰란 사본에서는 밖으로부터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깊은 의미를 갖고 있는 하나님의 뜻을 말합니다. 하지만 에베소서에서의 비밀은 부활하심으로 높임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이 됩니다. 결국 비밀은 복음과 동의어입니다.